또 이 전염병으로 인해 우리의 삶과 신앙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기도로 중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이제 이천이십 년도 한 해도 저물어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영광교회가 다시 한번 성장하고 부흥할 수 있는 도약의 발판을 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강단에서 말씀 선포하시는 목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능력과 지혜 있든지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 진심으로 심령과 신령으로 예배드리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
구류에 흘리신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이김 주시는 하나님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물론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신하시고 여러분 당당하게 올 한 해를 은혜로 잘 하면은 우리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. 나도 뭔가로 내가 사랑을 보답하고 싶고 적으로 드리고 싶은 사랑이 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 드리는 그 사랑을 헌신이라고.